마산 가포교회에서 하는 성경 세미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8장 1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아멘. 솔로몬은 지혜와 부, 외모, 건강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백성들을 섬기라고 주셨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이 축복을 자신의 힘과 잔머리를 의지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외교력과 군사력에서 그는 1000명의 부인을 두며 나라를 통합하려고 했지만 군사력을 키웠지만, 그러나 성경은 군사력이나 외교력이 뛰어난 왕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왕을 선한 왕으로 평가합니다. 잔머리로 얻은 것에서는 반드시 부작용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복과 사람의 복 중에 어느 것을 의지해야 합니까? 잠언 10장 22절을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나 인간이 잔머리를 써서 얻은 복은 잠시 부유할지 몰라도 반드시 근심을 겸하여 오게 됩니다. 솔로몬의 축복은 결국 우상 숭배와 방탕이라는 치명적인 그림자를 낳습니다. 하나님께서 회전이 없는 복을 주시지만 솔로몬은 스스로 그림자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솔로몬의 왕궁은 겉으로 볼 때 아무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것은 형식적인 예배, 솔로몬은 매일 안식일, 절기에 맞춰 율법대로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배는 의무적이고 수동적이었습니다. 다윗에게 있었던 눈물, 찬송, 감격, 춤이 없었습니다. 감동이 사라진 예배는 외형만 있을 뿐 영향력과 활력이 없었습니다. 성전 건축을 도왔던 가장 큰 동역자 히람 왕에게 쓸데없는 땅을 주었습니다. 겉으로는 동맹이었지만 속으로는 상대를 소외시키는 가짜 관계였습니다. 솔로몬의 번영은 마치 좋은 집, 좋은 직장, 건강한 자녀를 가졌지만 속으로는 허전하고 메마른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외형의 융성함 뒤에 내실 없는 삶은 곧 무너집니다. 솔로몬 사후에 나라가 둑쟁 난 것도 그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이 솔로몬의 번성의 함정에 벗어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다윗의 길을 걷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첫째, 영적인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예배와 기도와 전도와 선교에 충실해야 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찾고 기도를 통해 주의 이름으로 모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십니다. 전도와 선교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 주님이 동행해 주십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 우리는 감동 있는 예배, 영광의 삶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둘째, 주어진 힘이 세 가지에 사용하여야 됩니다. 용서, 겸손, 축복에 사용해야 됩니다.
와, 멋있다. 이 다리 마창대교.
이게 마창대교.
마창대교도 멋있지만 우리 거가대교도 멋있잖아.
당연하죠. 거가대교는 10,000원이고 여기는 2,500원 안 하거든. 그러니까 얼마나 차이가 나.
용서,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겸손, 나를 죽이고 낮추는 것입니다. 축복, 그 힘으로 이웃과 세상을 축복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영적 균형을 가지고 영원히 승리하는 다윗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 수밖에 없는 최고의 복입니다. 외형적인 썩어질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영적인 감동으로 충만한 다윗과 같은 삶을 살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솔로몬처럼 겉모습만 번성한 형식적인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 저희의 삶을 영적인 기본인 예배, 기도, 전도와 선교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주어진 힘을 가지고 용서하며 겸손히 섬기며 이웃을 축복하는 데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